자, 목타 하실게요. 목요일 타바타. 자, 5가지 동작을 20초씩 운동하시고 10초 휴식. 자, 2세트 하면 5분이에요. 이 영상은 5분짜리 영상이고요. 자, 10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동영상 2번 틀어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첫 번째 동작은 마운틴 클라이머인데 이게 힘드신 분은 플랭크잭 하시면 돼요. 자, 마운틴 클라이머는 플랭크 자세에서 다리를 앞으로 당기는 거고, 자, 플랭크 잭은 여기에서 플랭크 자세에서 다리를 벌렸다 모았다 벌렸다 모았다. 이때 파워하우스 힘 유지하시는 거예요. 자, 같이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동작부터
준비. 시작.
마운틴 클라이머.
휴식.
자, 그 다음에 시트니니업. 자, 엉덩이 살짝 뒤쪽에 잡으시고 두 다리 한 다리처럼 모아요. 무릎 구부려서 무릎이 가슴까지 닿을 수 있게 복부 힘, 허벅지 안쪽 조여내시고 무릎이 가슴까지.
시작. 휴식.
자, 이번에는 엉밑살 제거하실 거예요. 자, 두 다리 골반 너비. 자,
시작.
뒤꿈치 엉덩이 닿을랑 말랑 내려가셨다가 허벅지 안쪽 서로 조이면서 올라와요. 닿을랑 말랑 허벅지 안쪽 뒤에 자극 느끼시면서 엉덩이 안쪽, 허벅지 안쪽, 엉덩이 뒤에 허벅지 뒤쪽 자극 느끼실 거예요.
휴식.
그 다음에 덩키킥 가실 거예요. 자, 왼쪽 발부터 첫 번째는 왼쪽, 두 번째는 오른발 갈게요. 덩키킥, 다리 올리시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은 홀딩.
휴식.
그 다음에 리버스 크런치. 누워요. 테이블, 다리 테이블 정강이 딱 붙여주시고 뒷목 받쳐요.
시작.
복부 힘, 허리 뜨지 않게 내려갔다가 다시 한번 조여요. 허벅지 안쪽 조이고 복부 조이고 팔꿈치 활짝 열어요. 복부 힘으로 올라가셨다가 허리 뜨지 않게, 허리 뜨지 않게 계속 주의.
한 세트 더 가실 거예요. 자, 이번에는 마운틴 클라이머가 아니라 플랭크잭 하실게요.
준비.
플랭크잭.
시작.
복부 힘, 엉덩이 들리지 않게 주의.
휴식.
자, 시트니 니업. 자, 엉덩이 한 뼘 뒤에 손 짚으시고 복부 둥근등 만들어요.
준비.
꼬리뼈 뒤쪽으로 무게중심 실어서 후, 후.
시작.
다리 매트에 완전히 내리지 않아요. 복부 힘, 계속 복부 바라보시면서 후, 후.
휴식.
자, 엉덩이 밑살, 엉덩이 밑에 살 제거. 엉덩이부터 내려서 뒤꿈치 터치.
준비. 시작.
살짝 터치하고 괄약근 조여서 올라오고 터치. 허벅지 안쪽 서로 만나는 느낌으로.
휴식.
자, 이번에는 오른쪽 덩키킥이에요. 허리 꺾이지 않게 tabletop, 다리 끌어올리는 거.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엉덩이 허벅지 뒤에 자극 느끼실 거예요. 아홉, 열. 마지막 계속 끌어올려요.
휴식.
자, 리버스 크런치. 누워요. 허벅지 안쪽 조이고 테이블 정강이 위에 물잔이 있어요.
준비.
허리 뜨지 않게 꽉 눌러요.
시작.
하나, 둘. 자, 올라오셔서 홀딩 하셔도 돼요. 허리 뜨지 않게. 허리 매트 바닥에서 뜨지 않아요.
휴식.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 영상 한 번 더 반복하시면 10분 되겠죠? 안녕.